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관재인 보고서를 통해서 실제 사례를 한번 어떻게 전개됐는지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건입니다. 파산 선고는 이천이십이 년이었고요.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넘어가는 사건이었죠. 파산 절차는 이제 처음에 채권조사 기일 지정 신청을 한 걸 보니까 환가가 있었네요. 이때는 면책 절차는 보류합니다. 채권자 이의는 없었죠. 이때는 그래서 채권자 이의는 없었습니다. 채권자 이의는 없었고요. 채무자 주거 이력은 이천십이 년에 십구 년 사이에 서울 용산구에 있는 효창원 쪽에 무상거주, 재개발 지역으로 지인 소개로 무상거주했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현재까지는 오빠의 주택에 주민등록만 옮겨놓고 실제 거주는 모친집에서 거주합니다. 음, 채무자의 직업 이력은 이제 오피스텔 분양사무소 직원이었어요. 주로 이제 오피스텔, 오피스텔, 상가 분양, 잠실, 예, 부동산 직원. 부동산 쪽의 어떤 분양이나 이런 걸로 잔뼈가 굵은 분입니다. 파탄 시기는 이천십일 년 유월입니다. 주요 원인은 대출 이자 등 금융비용 부담, 실직, 생활비 지출, 그 다음에 건강 문제도 있습니다. 어깨, 경추, 손목 터널 증후군으로 이제 근로가 어려웠습니다. 파탄 경위는 음, 채무자는 대학 졸업 후 고시 공부를 하였으나 실패했고요. 그래서 이후 이제 부동산 관련 일하면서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하였고, 이천팔 년 이때 리만 사태가 있었죠. 아파트 분양 계약 후 금융위기로 미분양 사태가 발생해서 큰 손실이 있었습니다. 이때 이제 이천팔 년도가 지금 벌써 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지났네요. 벌써 십칠 년, 이천팔 년. 그때가 이제 리만 브라더스, 이명박 대통령 때죠. 그때 이제 미네르바, 그쵸? 인터넷에서 미네르바라고 이제 뭐 예언자처럼 막 하다가 나중에 전기통신사업법으로 구속된 사람도 있었죠. 그때가 엠비 시절입니다. 파산관재인 저도 초창기입니다. 이천칠 년부터 했으니까 이천팔 년도 돌려막기로 이제 결국 버티다가 파산 면책했고요. 과거에 파산 신청한 경험 없고 이혼도 해당 사항은 없습니다. 채무자는 이제 혼자 여성이고 사십칠 세, 대학교 졸업하고 무직입니다. 모친은 팔십팔 세고요. 미부양, 미분양, 미부양 별거입니다. 총 채무액은 이억 삼천입니다. 이억 삼천. 채권자는 네 명이고요.
이게 감마가 좋은 게 이, 이런 것도 이렇게 딱 그 거의 원 칸을 보존하는 거더라고요. 이렇게 뭐 큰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어, 대충 이천십이 채권자가 네 명이죠. 그다음에 이제 재단 채권은 국세, 지방세 사 대 보험이죠. 건강보험공단입니다. 사 대 보험료, 건강보험료가 백사십팔만 원이 밀려 있었습니다. 채무자 명의 재산. 채무자 명의 재산 기업은행 예금 육십오만 원과 제네시스 자동차 삼백사십만 원이 있습니다. 오 년간 재산 처분 내역은 없고요. 가족 재산은 전현 배우자 없고요. 미혼이죠. 부모 재산 없고요. 자녀 없고 다 없습니다. 환가 포기 재산은 예금 육십오만 원. 이거는 뭐 환가 포기죠. 압류 금지 범위죠. 얼마죠 지금? 백오십만 원이죠. 환가 진행 재산은 재산 자동차를 환가했네요. 제네시스 시가 삼백사십만 원. 제네시스 차량과 이 사람이 이제 통장 내에서 편파 변제한 천이십칠만 원 합쳐서 팔백만 원. 지금 같으면 이거 아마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천만 원 미만의 소액 환가를 억제하라. 하지 말라는 또 이제 나름대로 지침 아닌 지침이 있어서 이 정도는 이제 그 당시에는 또 뭐 이천이십이 년이죠. 벌써 삼 년 전인데 지금은 이제 좀 더 프렌드해서 천만 원 미만의 소액 환가는 가급적 하지 마라. 참고로 알아두십시오. 조사, 기타 조사 없죠. 특별한 게 없었습니다. 면책 거부, 면책 의견은 이제 환가 사건에서는 보류죠. 그 돈을 실제 낼지 안 할지 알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보류합니다. 이제 보고서 일 회 보고서에는 채권 조사기일 지적 신청 들어갑니다. 화해 계약을 했으니까 팔백만 원 내기로 했으니까 채권 조사를 해야 되죠. 이행확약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까지 금 팔백만 원 파산재단에 지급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이행, 이행을 확실하게 약속하죠. 그다음에 재단 채권 및 배당, 건강보험공단 백사십팔만 원을 먼저 나눠줍니다. 변제를 하고 채권자들에게 배당합니다. 가족관계는 부친이 팔십일 년 사망하고 상속재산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뭐 배당, 우리가 돈을 내고 화, 화해계약을 체결하고 관재인 사무실에 예납을 하면 채권조사 끝나고 딱 두 달입니다. 제가 오늘 사월 구일이죠. 오늘 채권조사 네 건 끝났는데 이제 다음 길이 유월 십일일 오후 네 시 반입니다. 그러면 두 달하고 이 일 더 되죠. 이, 삼 일 더 되죠. 오월 삼십일 있으니까. 그럼 약 한 육십 일 동안 이제 오늘 갔다 오면 직원한테 지시를 해서 내일부터 이제 배당에 들어갑니다. 배당 들어가는데 한 두 달 정도 걸립니다. 정확하게 뭐 땡기면은 한 사십칠 일, 오십 일 만에도 할 수 있지만, 예, 예, 육십 일 정도 여유 있게 육십 일 만에 끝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일단 재단 채권 조사하고요. 그 다음에 관재인 보수 신청하고, 그 다음에 예납금 재단 편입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배당표, 최후 배당 허가 신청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일련의 절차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배당 이 통지하고, 한 열 가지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배당하는데. 세밀하게는 한 열 가지, 묵직하게는 한 대여섯 가지 묵직한 절차를 거쳐야지 완전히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 과거에 이 보고서가 이제 이렇게 칸막이로 되어 있는 거를 감마로 한번 돌려봤습니다. 감마로 돌려보니까 나름대로 뭐 보기 편하죠. 이렇게 눈에 확 들어오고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